여러분, 솔직히 털어놓아 봅시다. 아들, 딸이 연락 한 통 없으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지 않나요? 자식이 부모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불안해지고 서운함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부분의 부모들은 어떻게 할까요? 맞습니다. 먼저 연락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왜 연락도 없어? 하지만 놀랍게도 이것이 최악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먼저, 그것도 계속해서 연락할수록 자녀는 오히려 더 멀어진다고 합니다. 믿기 힘든가요? 여러분의 자녀가 연락을 안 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일주일? 한 달? 혹시 몇 년이나 됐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 가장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녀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여러분도 먼저 연락하지 마세요. 그럼 영영 연락 끊어지면 어떡해요? 걱정되시죠? 놀랍게도 연락을 덜 할수록 자녀가 먼저 다가올 확률은 오히려 높아집니다. 왜 그런지, 그리고 자녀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다섯 가지 비밀 방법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자녀가 왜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나요? 그저 바빠서? 아니면 부모를 사랑하지 않아서? 실제 이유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첫째, 많은 자녀들은 부모를 당연한 존재로 여깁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가 항상 먼저 다가가고 챙겨주고 기다려준 경험 때문이죠. 마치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처럼 생각합니다. 둘째, 자녀들은 종종 자신의 삶이 부모보다 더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내 삶이 너무 바빠서 부모님을 챙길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은 한 번도 바쁘지 않으셨나요? 아닙니다. 부모님도 바쁘고 힘드셨지만 항상 자녀를 먼저 생각하셨죠. 셋째, 불편한 진실은 많은 자녀들이 필요할 때만 부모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연락 한 통 없다가 갑자기 엄마 아빠 부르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부모가 마치 편의점이나 은행처럼 필요할 때만 찾는 곳이 되어버린 것이죠. 넷째, 자녀들은 부모가 영원히 그 자리에 있을 거라고 착각합니다.
바빠서 연락 못했어. 다음에 하면 되겠지. 하지만 부모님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자녀들이 부모와의 대화를 불편하게 여깁니다. 부모의 조언이나 걱정이 잔소리로 들리고 대화 자체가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모의 한마디가 그렇게까지 귀찮고 불편한가요? 자녀들이 알아야 할 것은 부모의 말 한마디를 피하기 위해 연락을 끊는 것은 관계 자체를 끊는 것과 다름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는 얼마나 자주 먼저 연락하나요? 마지막으로 먼저 연락했던 때가 언제인가요? 만약 부모인 여러분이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영영 연락이 끊어질 것 같은 관계라면 과연 그런 관계를 유지해야 할까요? 부모님들, 이제 가장 중요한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들고 싶다면 여러분이 먼저 멋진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충고가 아니라 심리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사회적 증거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볼 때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자기 삶을 충실히 살아갈수록 자녀가 오히려 더 많이 연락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은 가까이 있을 때는 소중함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특히 언제든 연락하면 바로 받아주고 항상 기다리고 있는 부모는 더욱 당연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반대로 부모가 자신만의 삶을 즐기며 바쁘게 살고 있다는 인상을 주면 자녀는 무의식적으로 더 관심을 갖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아들은 항상 먼저 연락하던 어머니가 갑자기 연락을 멈추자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궁금해서 에스엔에스를 확인해 보니 어머니는 친구들과 여행 중이었고 아버지는 새롭게 골프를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엄마 요즘 뭐해? 아빠는 어디 갔다 왔어? 하며 처음으로 아들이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삶을 즐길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세요. 독서, 여행, 그림, 악기 연주, 운동 등 항상 배우고 싶었던 것을 시작해보세요. 또한 사회활동을 늘려보세요. 친구들과 자주 만나거나 동호회, 봉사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자신만을 위한 시간도 시원하게 가지세요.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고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활동들을 에스엔에스나 가족단체 채팅방에 가끔씩 올려보세요. 요즘 골프 배우는데 너무 재밌네. 오늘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왔다. 이런 식으로요. 자연스럽게 자녀가 부모의 삶에 관심을 갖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부모인가요? 늘 자녀를 기다리는 부모인가요? 아니면 자신만의 삶을 즐기는 부모인가요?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행복한 사람은 주변까지 밝힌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행복을 찾을 때 자녀도 자연스럽게 그 빛에 이끌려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자녀가 여러분과 대화할 때 즐거워할까요? 아니면 부담스러워할까요? 심리학적으로 볼 때 사람은 감정적으로 편안하고 즐거운 대상에게 더 자주 다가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대화 경험이 많은 관계일수록 소통 빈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와 연락할 때 이런 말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왜 연락이 이렇게 뜸하냐? 너 요즘 뭐하고 사냐? 바쁘다고 해도 부모한테 이럴 수 있냐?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자녀는 어떤 기분이 들까요? 부담스럽고 죄책감을 느껴 점점 더 연락을 피하게 됩니다. 미국 심리학자 존 고트만은 좋은 관계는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연락을 자주 하던 자녀가 어느 순간부터 점점 연락을 줄여가는 모습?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만남이 즐거운 시간이었는지 아니면 지적과 잔소리로 가득 찬 시간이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우리의 말 한마디, 태도 하나가 인간관계를 결정짓는다고 했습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녀를 밀어낼 수도 끌어당길 수도 있습니다. 좋은 관계는 억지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녀가 먼저 연락하고 싶어지도록 매력적인 부모는 어떻게 말할까요? 첫째, 내 목소리 들으니까 좋다라고 말하며 부담 없이 연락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둘째, 요즘 재미있는 일 있어? 라고 가볍게 대화를 시작합니다. 셋째, 너랑 얘기하면 기분이 좋아진다라며 자녀가 부모와의 대화를 긍정적으로 기억하게 만듭니다. 또한 너 참 든든하다. 요즘 멋지게 잘 살고 있네 라고 자녀를 인정해주면 자녀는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화해줘서 고마워, 바쁜데 이렇게 시간 내줬네 라고 말하면 연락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오히려 자녀가 뿌듯함을 느끼게 됩니다. 자녀가 부모와의 대화를 부담이 아닌 즐겁고 따뜻한 경험으로 느낄 때 다음에도 먼저 연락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자녀에게 어떤 부모로 기억되고 있는지, 자녀가 부모와의 시간을 즐거워하고 먼저 연락하고 싶어지는 부모가 되는 것, 그것이 관계를 회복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놀랍게도 자녀가 여러분에게 더 자주 연락하게 만들려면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건강한 경계 설정이 필요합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경계 설정 이론이라고 합니다. 관계에서 적절한 경계를 설정해야 서로가 존중받고 균형이 맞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들은 자녀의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워합니다. 부모가 돼서 그걸 못해주나, 자식이 힘든데 어떻게 거절해, 이런 생각에 망설이지만 사실 이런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단순한 에이티엠 기계나 편의점처럼 여기게 만드는 것은 아닐까요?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몇 달 동안 연락 없던 아들이 갑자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잘 지냈어? 아들, 웬일이야? 무슨 일 있니? 아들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본론을 꺼냅니다. 사실 나 이번에 이사해야 하는데 전세금이 좀 부족해서 엄마가 삼천만 원만 좀 도와줄 수 있어? 순간 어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들이 힘든 상황이라는 건 알겠지만 그동안 아무 연락도 없던 아들이 돈이 필요할 때만 연락한 것이 왠지 씁쓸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예전처럼 선뜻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도 요즘 사정이 넉넉지 않아서 이번에는 어려울 것 같구나. 아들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이후로는 부모를 찾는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씩 안부를 묻고 연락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떤 관계든 부모는 늘 도와줘야 한다는 공식이 생기면 그 관계는 불균형해집니다. 부모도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녀는 부모를 단순한 지원자가 아니라 존중해야 할 하나의 인격체로 대하게 됩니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자녀에게 늘 yes라고 말하는 부모인가요? 아니면 건강한 경계를 설정할 줄 아는 부모인가요? 가족 심리학자 마리안 쿠퍼는 관계는 서로의 필요가 아닌 존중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녀가 먼저 연락하고 싶도록 만들려면 때로는 단호한 거절도 필요합니다. 그것이 건강한 부모 마이너스 자녀 관계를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자녀가 연락하지 않으면 걱정이 되고 서운한 감정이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자녀가 연락을 안 할수록 부모가 더 매달리면 관계의 균형이 깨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내적 통제력 이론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중할수록 스트레스가 커지고 반대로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할수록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개념입니다. 자녀가 연락하는지 아닌지는 부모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이에 감정적으로 휘둘릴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연락 오면 반갑고 안 오면 내 할 일하면 된다, 이런 태도를 가지는 것이 관계를 더 편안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이런 긍정적 무관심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연락이 올 때는 반갑게 받고 없으면 내 삶을 즐기는 것입니다. 연락이 없다고 불안해하거나 서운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연락하지 않는 시간에 나만의 시간을 갖고 취미를 갖거나 다른 관계에 집중해 보세요. 또한 괜히 먼저 연락해서 서운함을 표현하지 마세요. 왜 연락 안 해? 대신 요즘 잘 지내? 라고 가볍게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연락해야 할 이유가 있을 때만 연락하세요. 특별한 용건이 있을 때만 자연스럽게 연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가 먼저 연락했을 때 부담 없이 대해주세요. 왜 이제야 연락했어? 대신 목소리 들으니 반갑네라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가 먼저 연락을 기다리는 순간 자녀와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긍정적 무관심을 실천하면 자녀는 오히려 부모의 삶이 궁금해지고 먼저 연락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자녀의 연락에 연연하는 부모인가요? 아니면 내 감정을 스스로 조절할 줄 아는 부모인가요? 심리학자 마르틴 셀리그만은 행복한 사람은 타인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자녀가 연락하지 않는다고 초조해하지 마세요. 오히려 연락에 연연하지 않을 때 자녀가 먼저 부모를 찾게 됩니다. 그것이 건강한 부모 마이너스 자녀 관계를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녀가 연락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완전히 연락을 끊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연락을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부담 없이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식만 전하는 가벼운 연락입니다. 한 어머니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어머니는 자녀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 것이 서운했지만 예전처럼 재촉하거나 잔소리하는 대신 가끔 짧은 메시지만 보내기로 했습니다. 오늘 시장 갔는데 내가 좋아하는 과일이 많이 나왔더라. 문득 생각나서 보내봐. 오늘 날씨가 참 좋네. 그냥 생각나서 톡 보냈어. 잘 지내지? 메시지를 보낸 후 어머니는 답장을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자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 그 과일 아직 있어? 나중에 갈 때 사다 줘. 그렇게 가벼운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부담 없이 시작된 대화가 자녀가 부모에게 다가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계기가 된 것입니다. 사회적 교류 이론에 따르면 인간관계에서 부담이 적을수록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동기가 커집니다. 즉, 부모가 왜 연락 안 하네 같은 부담스러운 말을 하기보다 그냥 가볍게 그냥 생각나서 보내봤어라고 하면 자녀가 연락을 피하지 않게 됩니다. 기다리는 것과 외면하는 것은 다릅니다. 자녀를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부담을 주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가볍게 소식을 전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 그냥 생각나서 보내봐. 안부를 묻는 것이 아니라 가벼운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할 것 같아서 사진 찍어 보내. 일상 속에서 자녀를 떠올렸다는 느낌만 주고 강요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엄마 요즘 새로운 취미 시작했어. 다음에 얘기해 줄게. 자녀가 먼저 궁금해하고 연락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날씨 참 좋네. 그냥 톡 보냈어. 잘 지내지? 답장을 강요하지 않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답장이 없다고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다려주는 것이지 자녀와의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자녀와 대화할 때 부담을 주고 있지는 않았나요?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사람은 강요받으면 도망가고 편하면 다가온다고 말했습니다. 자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들고 싶다면 강요하지 마세요. 가볍고 부담 없는 소식을 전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부모 마이너스 자녀 관계를 지키는 마지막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동안 얼마나 애쓰셨나요? 온 마음을 다해 키우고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었던 그 시간들. 그 노력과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자녀를 기다리느라 외롭기보다는 스스로를 더 따뜻하게 알아주세요. 부모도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내 삶을 소중히 여기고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결국 자녀에게도 더 깊은 사랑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